아침으로는 간단하게 우유죽을 먹었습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고추참치랑 참기름을 더해서 먹었어요. 저희는 오늘 차강 소브라가라는 곳으로 갈 건데, 그래서 아침부터 또 일찍 짐을 싸고 차를 타는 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을 하다가 저희 푸르공이 약간 문제가 생겨서 수리를 하는 동안 달란자드가드라는 도시에 있기로 했습니다.
<laughs> 어, 오빠가 나, 형 나라 <laughs> 엄마한테 말하는 거야. 그래. 아, 기록만
저희는 남은 시간 동안 현지인들이 가는 어, 조그만한 쇼핑몰에 방문했어요.
오, 저도 이거 애기들 사줘야 돼.
되게 시원해 보인다.
<laughs>
아, 시원해 보인다.
여자 애기들 이거 귀엽죠?
여자 애기들 어, 진짜 귀엽다.
응. 뭐
조그만해. <laughs>
이것도
근데 추우면 이 위에 더 입어요?
귀엽다. 저희만 그냥 밖에 외출로 입고, 어, 그거 학교 가면은 그거 입고.
아, 겉옷 입는구나.
한 번쯤은 기울어지는 거 아니야?
진짜 잘 장인?
예전에 맥날에서 알바했을 때 이거 잘 짜는데.
어, 옛날 알바 힘들었겠다.
진짜 힘들었어.
시간이 남아서 잠깐 카페에도 들렀습니다.
아, 가서 이거 내가 이거 왜 그러지?
진짜 깔끔한데? 몽골 지점이네.
빨리 참교육해도 <laughs> 되겠네. 세금.
아, 세금?
음, 근데 얼마 안 튀겨서 모이면 다시 돌려줘요.
이걸 찍어서 세금을 내요?
아, 신기하다.
아, 그래. 이거 다 버렸어?
이거 처음 받았어요, 저는.
어, 다 있을 거예요.
저희 푸르공이 수리를 하는 동안 보라 누나의 지인분께서 저희를 직접 박물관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그만.
어, 여기가 바로 박물관인데요. 고비 박물관이었습니다.
음, 시원해요. 고비 뮤지엄이라 돼.
딱 보기에도 규모가 되게 커 보였고요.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들었었습니다.
크다.
전시실 안에는 촬영이 안 됐지만 어, 몽골 역사에 대해서 조금 훑어볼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공룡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볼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점심을 먹으러 식당에 들어갔어요. 오, wow.
오.
Fancy해.
와, 대박이다. 많이 돌려먹네.
뭐야, 여기 앉아?
여기 하자. 이렇게 돌려먹자, 우리.
중국식인데? <laughs>
저, 어, 이거 물건, 물건 줄 때 이거 올려서 주면 되겠다.
아, 선글라스. <laughs> 이렇게?
어, 괜찮지?
그건 좀 웃긴데?
왜?
이거 불법 촬영 아니야? 응? 아, 뭐야.
보라 언니, 보라 언니.
어, 나 보고 있어.
V예요, V. 오, 나 아이디어 좋다, 이거.
맞지?
<laughs>
괜찮지? 일, 밥 먹을 때 계속 돌려.
먹방, 먹방.
어, 먹방, 먹방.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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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스탑해야겠다.
아, 그래, 그래.
언제까지?
괜찮지?
괜찮네. 얘도 치킨인가 얘는 소고기인가.
이거는 양념치킨, 삶은 거, 튀긴 거.
다른 거 빼지.
거야?
우울증 걸려, 안 그러면.
<laughs> 어이가 없어.
햇빛 안 보면 너 정발돼, 그러다가.
그건 또 맞아.
우리 몇 뭐 필요하지?
아, 내가 적어놨어.
오케이.
휴지 필요한가?
휴지도
물티슈, 종이컵, 젓가락.
내일
박스 테이프, 물티슈 많이, 물 많이 많이, 과자 많이.
아, 물 많이. 근데 여기 엄청 깔끔하고 뭐 많다. 네 개짜리 살까?
네 개짜리 하나 사자. 이거?
응.
응.
미쳤다.
프링글스다.
야, 미쳤다.
<laughs>
파프리카 먹어볼래?
아, 좋아.
베스트 포테이토.
아, 이거 제일 맛있었어. 완전 빵빵해.
에어베드보다 크다.
이거 먹어볼까?
와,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크기가.
가위바위보 진 사람은 생선 통조림 먹기.
너.
너 혼자 하세요.
<laughs> 어, 근데 생선통조림 많다.
<laughs> 절 혼자 먹어. 절대 안 해.
뭐야, 이거. 헉! 뭐 이거 진짜네, 그림이 아니라?
어, 투명이야?
응.
오메.
별로 먹고 싶지 않게 생겼어.
나도.
뭐예요?
음, 저희 자매예요.
참외인가?
자매 같은데 되게 맛있어.
우와, 신기하게 생겼다.
되게 맛있어.
응.
어, 근데 물렁물렁해.
어, 신기하다.
물렁물렁. 오늘, 오늘 먹자.
딱딱하지가 않고. 응.
물렁물렁한 게 맛있나?
올려볼까?
귀한 아이니까.
<laughs> 애기 자리. <laughs>
아, 진짜.
그럼 수요일이라서 이거 쳐져 있는 건가?
술에서 술을 안 판대.
어, 진짜 신기하다. 이게 수요일이라 안 판다는 뜻이에요?
일주일에 수요일마다 아, 뭐지 맥주 술 안 파는다는 뜻이에요.
술 안 파는 날?
음.
어. 갑시다.
기사님께서 푸르공 수리를 완료하셔서 저희는 잠깐 속세의 맛을 뒤로 한 채 다시 허허벌판을 달려서 목적지로 향했답니다. 또 중간중간 쉬면서 잘 갔어요.
연희 오빠. 어? 아니다.
어디 갔어?
저거 뭐야?
애기 장난감이요. <laughs> 잘 던진다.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차강 소브라가라는 곳인데 하얀 불탑이라는 뜻이래요. 오래전에 바다였다가 지질활동으로 융기한 고생대 퇴적층이라고 합니다. 제가 옛날에 지리를 워낙 좋아했다 보니까 너무너무 기대가 됐던 곳이에요. 약간 융기, 퇴적층 이런 단어만 들어도 좀 재밌어 보여가지고 아무튼 기대를 많이 하고 방문한 곳이었습니다.
내려가야 돼.
아,
저쪽으로.
색깔이 신기하다. 와, 규모가 어마어마하네. 또 뛰어내리고 싶어?
어? 아니 방금 생각 안 했는데 너 말 들으니까 갑자기 뛰어내리.
핸드폰 어디 있어?
오. 헉, 너무 예뻐. 와.
저기 밑에서 더 예뻐 보여.
아, 진짜요? 가까이서 보니까 훨씬 예쁘다.
그치?
어, 어, 여긴 진짜 위험하네. 네. 와, 협곡이다, 협곡. 길이 진짜. 와, 대박. 너무 예뻐. 어, 이제 좀 갈만하다. 와, 길이 대박이네. 와우. 밑에서 보니까 또 다르네.
그지?
손 흔들어도 보여.
와, 나 드론 처음 봐. 이렇게 하는 거.
미안.
오, 스톱이 안 돼. 아, 물 이거 그냥 여기 놔둔 거죠? 물. 응, 좋아요.
넘어, 넘어지면 다 알아서 이렇게 넘어진다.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떻게 남의 소원 다시 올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죄송해요.
행복을 빌어드릴게요.
두 배를 빌어드릴게요.
<laughs> 다급해.
어, 죄송해요.
긴 열전이다.
어제 현대 찍어줬던 사진 남편한테 보내준다.
네.
와 그랬어.
아, 진짜요?
어, 왜?
홍거리 넬스?
어, 진짜 한 있어 찍었던 거 되게.
와, 진짜 사막이야. 다 쩍쩍 갈라져서 다 부서져. 가뭄 난 것 같아.
아, 여기 아마 야생
아, 여기 구멍이 엄청 많네요. 겠다.
여기 뭐 있을 거야.
조심해요, 형.
여우
여우?
있을 거야.
뭔가 동물이 있겠죠?
무슨 동물이 있, 있을 거야.
네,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동물이 있을 거야.
공간이다. 우리 푸르고. 저희는 차강소브라가를 다 구경하고 이제 마지막 목적지인 숙소로 떠났습니다. 여기가 바로 오늘의 숙소입니다. 역시나 오늘도 오자마자 바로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어떻게 생겼는지 체크하러 같이 갔어요. 와, 하늘이. 어, 저기도 예쁜데? 아, 여기 toilet 샤워 적혀있다, 표지판.
아, 샤워장은 여기고.
오늘 게르. 씻으러 가는 길. 오늘의 샤워장은 진짜 몽골 여행에서 가장 깔끔했던 곳이에요. 수압 이슈가 있었지만 그래도 진짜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녁으로는 볶음밥을 먹었고요.
반찬 굳이 안 꺼내도 될 것 같은데?
저희는 또 한국인이니까 빠질 수 없는 김과 참치를 꺼내서 같이 먹었습니다.
그거 내가 마신 버릴 거야. 나 입 안 댔어.
그리고 여기서 아크바라는 홍차를 먹었었는데 몽골차는 아니지만 너무 제 입맛에 잘 맞아서 한국에 가서도 또 사 먹었어요. 재윤이 형이 드론으로 찍어줬던 우리 영상인데 아, 뭔가 다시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뭉클하네요. 되게 다큐멘터리 한 장면 같지 않나요?
음, 맛있다.
그리고 장 본 걸 안주거리 삼아서 조금 얘기하다가 오늘도 잠에 들었습니다.